안녕하세요. 일곱빛입니다. 오늘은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아름다운 밤의 별빛을 떠올리며 감상하시면서 반짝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서시, 윤동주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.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잘 감상하셨나요? 여러분은 이 시를 읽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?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윤동주 시인의 서시는 너무나도 유명한 시이죠. 그렇기에 더욱이 어렵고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시를 읽고 마음 한켠이 아련하면서도 비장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시의 일 연에서는 자신의 생애에 대해 고찰하며 괴로워하는 표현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저는 바꿀 수 없는 현실에 대해 받아들이고 모든 것들을 사랑해야겠다는 구절을 보고 주어진 상황을 도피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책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주어진 길에 대해 그는 어떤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건지 궁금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연에서 밤하늘의 별을 언급하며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여전히 시간은 흐르고 밤의 별도 존재한다는 느낌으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. 세상은 나의 삶과 상관없이 똑같이 흘러갑니다. 그 삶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떠한 상황에서든 내가 받아들이는 반응과 행동들이 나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. 살면서 죽는 날까지 한 점 부끄럼 없이 산다는 건 너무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떳떳한 행동만 했다면 그게 바로 성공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여러분들도 자신의 삶에 대해 회고하는 시간을 가지며 아름답게 흘러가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힐링할 수 있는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. 저도 이 시를 읽으며 앞으로는 내 자신을 위해 내가 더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소중한 나 자신을 위해 삶을 되돌아보고 나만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요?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위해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의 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은 시를 감상하시고 싶으시다면 일곱빛자원봉사터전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